이제 알트코인의 시총 십이 이하 차트죠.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거고 진짜 중요한 차트죠. 자, 여기서 우리가 여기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예전에는 시총이 더 가벼웠기 때문에 이십일 년도에는 이 정도 곡선 가파르기로 각도로 이렇게 올라갔어요. 어떻게 됐다? 제가 지금 뭐 여기라고 했잖아요. 서서히 여기를 맞춰요. 이 중간에 그 채널 안에 중간 이 파란 점이 있죠. 요 아래서 서서히 가다가 여기 맞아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중앙에 채널 중반 한번 터치해주고 그 다음 뚫고 거의 위까지 맞춰준 다음 끝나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 중앙값을 도달할 때부터 여러분들이 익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꼭 이렇게 이십일 년처럼 어, 앞에서 많은 상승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여기 근처 갔다 빠질 수도 있으니까 누구도 모르잖아요. 그쵸? 그럼 그때 가갖고 아, 또 놓쳤네 여러분들 이럴 수 없잖아요. 그냥 다 먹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그냥 적당히 먹는 게 낫죠. 이게 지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하다. 왜냐면 crypto는 고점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자, 여기라고 했죠. 그러면은 똑같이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 여기 바닥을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대략 한 십이월쯤 돼가지고 한 십일월 이때쯤에서 여기 정도까지 가요. 이십사 년 삼월에 여기 정도 가고 그 다음에 가파르게 뭐 해갖고 여기를 올라가요. 그러면 우리가 예상하는 요 보란 박스 있죠? 피보나치 일 점 이칠에서 일 점 사일사, 예전에 일 점 육일팔까지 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번 사이클에 일 점 사일사를 예상하는데 이건 이십오 년 후반기 정도를 예상을 하고 요번엔 더 보수적으로 제가 일 점 이칠일을 잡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얼추 여기 중앙 요 채널 다 할 때쯤인 거예요. 이쯤부터 익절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이쯤에 그래도 과감하게 한 오십 퍼센트는 털어낼 생각을 갖고 있다. 여기. 그래서 이때도 한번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지금처럼 이야기는 음, 내년은 뭐 한 일월에서 뭐 한 사월쯤에 이야기 드리겠지만 지금처럼 얘기하는 어렵겠고 대충 이, 어, 그때 우리 얘기했던 작년에 얘기했던 여기 왔네요 라는 정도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여러분들 소신껏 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 저는 여기서 한, 한 그 정도를 털어낼 거다.